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튜브 도시탐험가. <clears throat> 오늘은 전화방 폐건물에 왔습니다. 전화방. 전화방이 뭔지 요즘 엠지 세대들은 잘 모를 건데요. 여자랑 전화를 하면서 이상한 짓을 하는, <laughs> 탁탁탁을 하는 그런 곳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미성년자 출입금지 간판이 붙어있고, 이런 식으로 컴퓨터방, 전화방, 영상전화 뭐 이런 게 기타 등등 붙어 있습니다. 이게 왜 전화를 하냐면은 전화로 여자랑 이상하게 말을 하는, 이상하게 말을 하는 그런, 그런 업소예요. 영상 전화도 하고 화상 채팅도 하고 심지어 심야 정액제 이런 것까지 있네. 현재 내부는 거의 철거가 진행돼 가지고 별로 나, 남아있는 그런 물건들은 없는데, 보시다시피 객실, 객실 내부는 이렇습니다. 여기가 전화방 입구고요. 여기 아마 컴퓨터가 있었을 거예요. 컴퓨터가 있고 모니터랑 전화기, 그리고 이쪽에 침대나 의자가 있었겠죠. 그래서 영상통화를 하면서 여자랑 자기 혼자 이상한 짓을 하는 그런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키보드 이런 것들도 그대로 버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잘 알기는 알지만은 이런데 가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진짜. 이런데 가본 적은 없고 그냥 인터넷에서 찾은 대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키보드랑 전화기, 마우스 그대로 남아있죠. 이게 일하는 여자들도 주로 집에서 재택근무하는데 그냥 알바생, 예, 그냥 알바 여자 쓴다고 보시면 돼요. 알바 여자가 이렇게 전화 받으면서 남자랑 우흥우흥 여봉 사랑해, 자기야 사랑해 이러는 그런 곳입니다. 피난 안내도 방이 하나, 둘, 삼, 넷, 오, 여섯, 칠, 일곱 개 정도밖에 안 되네. 근데 장사가 제법 잘 됐나 보다. 요즘은 전화방 이런 거 상당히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왜냐면 퇴폐업소 이런 거 때려 맞아 버리니까 요즘은 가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찾아보기 힘든데, 아, 여기가 카운터네. 여기가 카운터인 것 같아요. 계산하고 종업원이 있는 카운터. 여기는 안에 무슨 씨, 화장실도 있냐, 전화방에. 샤워장, 샤워장 같은데 화장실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뭐 이런데 여자를 데리고 올 것 같지는 않고 종일제 끄는 사람들 숙식하는 그런 곳인가?
보면은 갖가지 전화번호 다 적혀 있어요. 온갖 전화번호들이 다 적혀 있고, 아, 생각만 해도 그냥 방꽃 냄새가 질질 날 것 같습니다. 남자들이 전화만 하겠어요? 맞죠? 영상 전화만 하겠습니까? 이 휴지통이잖아요. 두루마리 휴지통. 하, 씨발. 아, 휴지, 휴지통 왜 이렇게 크냐? 이런 데서 진짜 남자들 와가지고 막 여자랑 통화하면서 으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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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 아닐까요? 여기 청소하는 사람들 방꽃 냄새 장난 아니게 날 것 같은데 방꽃 냄새 어떻게 버티냐 진짜. 여기도 샤, 샤워실 있다. 여기도 도대체 샤워실이 왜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전화방이라서 막 아가씨 불러주고 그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왜 샤워실이 있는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내부는 거의 다 철거된 상태고요. 어우씨, 전화방 이런 건물은 처음 와보네 진짜. 옆에도 건물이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는 바로 위에 건물이고요. 보시면은 메이저 피씨하고 적혀있습니다. 딱 봐도 일반 피씨방 같지는 않고 약간 피씨 도박장 같은 그런 느낌이 나죠. 현재 이곳은 내부 기물들이 다 철거돼서 볼만한 게 별로 안 남아있고, 안쪽으로 가보시면은 가정집 같은 곳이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가게 종업원들이 숙식을 했던 것 같아. 사장이 숙식을 하든지 종업원이 숙식을 하든지. <clears throat> 보면은 메이저 피씨 게임 해가지고 이렇게 무슨 바닥풍? 요즘 이런 사기 게임도 있나 보네요. 요런 도박장 광고 전단지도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정집이다 보니까 내부에 이렇게 욕조도, 욕조도, 나, 욕조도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욕조도 남아있고, 이쪽이 아마 싱크대가 있었을 거예요. 여기가 싱크대가 있던 그런 자리인 것 같고요. 방이 한 세 개, 네 개쯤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뭐 종업원들이나 가게 사장이나 뭐 사장 가족들이 살았지 싶은데, 방도 제법 넓어요. 방도 제법 넓은데 여기 또 다락방이 있네. 아, 그리고 여러분, 저 건물이 제가 작년에 갔던 곳이거든요. 노숙자 살던 그 건물인데 유리창은 지금 다 깨져 있는데 저기 누가 종이 가지고 칸을 막아놓은 그런 흔적이 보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홍콩 아로마, 아로마를 받으면 홍콩으로 가는 그런 폐건물에 왔습니다. 여기가 모텔 카운터고요. <clears throat> 요금은 선불입니다 해가지고 근데 어? 람바다 클럽 적어놨는데? 아, 여기는 주점이구나. 보면은 바닥에 람바다 노래클럽하고 주점이라고 적혀있고요. 보시다시피 주점인데 성매매는 불법입니다. 예. 성매매가 불법이라고 이렇게 대도 안 한 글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지? 도우미 사무실 같은데, 도우미 사무실이 아니라 도우미 전화번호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도우미 전화번호들이 벽에 붙어 있습니다. 아마 상주하는 종업원은 없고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종업원을 이렇게 불렀나 봐요. 예. 그리고 이게 마른 노래클럽인데 안에 보면은 여기 원래 그 대형 스크린이 있었을 거고 이렇게 의자랑 테이블이 있었을 그런 자리죠. 그리고 소변기가 있습니다. 소변기. 화장실 좀 작긴 하다. 보통 룸클럽 이런 데 가면은 화장실 엄청 큰데 변기 있고, 여기는 소변기만 있는, 소변기만 있는 그런 객실이고요. 노래방 기계는 태진이 쓰셨네. 태진. 태진 노래방 기계가 붙어 있고요. 보면은 룸이 네 개밖에 안 된다. 룸 개수가 작아요. 개수가 네 개밖에 안 돼가지고 별로 손님들이 그렇게 많이 왔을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여러분이 좋아하는 홍콩 아로마, 아로마를 받으면 홍콩으로 간다. 예. 그럼 홍콩 아로마 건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야, 이 건전 마사지는 아닐 것 같아요. 말로만 건전 마사지 하지 이렇게 홍콩 아로마라고 적힌 걸로 봐서는 건전 마사지는 아닌 것 같고, 방 존나 복잡하게 돼 있네. 이렇게 좁은 복도, 이 씨발, 객실에 욕조 있죠. 이거 절대 건전 마사지 아닙니다. 이거 그냥 말이 아로마지 그냥 탕돌이 안마방 그런 거네. 보면은 객실 여기서 넓으니까 마사지 베드 하나 놔두고 여자 손님이, 아 여자 종업원이 남자 시켜주고 그런 곳인 것 같고, 여기가 마사지 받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이 복도도 존나 좁거든요. 복도도 졸라 좁은데 이렇게 곳곳에 방마다 이런 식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이 너무 크죠. 이거 백방 한 명이서 씻는 욕실은 아니고 마사지 베드라든지 탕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을 겁니다. 아이, 대표없어였네, 대표없어. 야, 대피업소가 이렇게 폐건물로 방치되고 있는 그런 현실이고요. 여기도 방 구조는 똑같아요. 방 구조는 똑같고. 씨발 깜짝이야. 아, 왜 지멋대로 움직이냐 이거. 아, 방꽃 냄새가 아직까지 아직까지 방꽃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탕은 몇 개 안 되네. 탕은 몇 개 안 되는데 여기도 객실이 있는데 여기 좀 독특하다. 이게 문이 가림막이 쳐져 있거든요. 석고보드로. 이게 뭐 하는 곳이지? 화장실 있었나? 그건 아닌 것 같고 뭐 이불 보관하는 그런 데 아니었을까 싶어. 여기도 물건이 좀 남아있었으면은 재밌을 것 같았는데 텅텅 비어가지고 볼만한 물건들은 없는 그런 곳입니다. 와, 아까 전에 봤던 건물이 이 건물이에요. 겉은 클럽도 있고 마사지 가게도 있는데 별로 생각보다 볼 것 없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호호.